머신러닝. 4차 산업혁명의 시대. 그 핵심은 바로 인공지능 딥러닝 기술입니다. 딥러닝 기술의 필수 알고리즘들을 배우고 실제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딥러닝 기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Tensorflow로 배우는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통해 알아보세요. 본 과정은 구글의 TensorFlow 언어로 코딩 실습을 진행합니다. 또한 관련된 빅데이터 처리 분석 이론, 통계학 이론 및 파이썬 코딩 기술도 함께 학습합니다. 학습과 관련된 내용을 문제풀이로 제공하는 태블릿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. 본 과정을 통해 TensorFlow 머신러닝 알고리즘의 필수적인 핵심 내용을 이해하고 인공지능 관련 직군의 전문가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. Tensorflow로 배우는 머신러닝 알고리즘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